구독 누르셨습니까? 짠! Thank you for joining us for this early look at 뭐라 읽는 거야? Ferocious?
Ferocious.
이게 뭐냐면은 이제 스팀에 새로 나오는 게임입니다. 생존 FPS 모험에 빠져보십시오. 위험한 섬에 고립되어 용병 공룡 생생하지만 적대적인 생태계에 맞서세요. 약간 뭐랄까 그런 거 같은 느낌인가? 약간 공룡 나오는 파크라이? 그런 느낌인가? 해서 이 게임이 나온 건 아니고요. 이번에 데모가 떴더라고요. 해가지고 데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your way to Japan. 일본 가고 있었어. 스톰이 왔대요. 태평양에서 다 못 봤어요. <laughs> 오, 인벤토리 약간 더 포레스트식 약간. 야, 근데 가방 너무 공간 없는 거 아니냐? 야, 가방이 너무 공간이 없잖아. 이 큰 가방에 공간이 이게 다야? 사기당했냐? 캠프파이어 세이브하는 곳이래.
I need to figure out where they took him. It looks like they flew him deep into the island.
약간 <laughs> 제작자가 직접 이거 더빙한 거 같지 않아? 뭔가 더빙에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바람 소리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요? 배고파. 약간 바람 소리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약간 제작자가 직접 더빙한 것 같은 느낌인데? 공룡을 보고 싶다. 브론토사우루스를 보고 싶다. 그래픽은 좀 마음에 드네. 약간 연출 같은 게 약간 이게 진짜 좀 신비하잖아 약간. 그지? 오! 오, 이런 것도 돼 있네? 빠바빠바바 빠바빠바밤. 와! 오, 씨발! 뭐야 이거? 저기 벌레네. 벌레 누가 요리해놨다 이거.
Ugh.
사람이네. 죄송합니다.
They don't fuck around.
그러려던 거. 야, 화면에 벌레 분. 어우씨. Area they hide it. 아이! 파리 좀 치워. 전갈이 있대, 전갈. 아, 좀 긴장감 좀 있는데? 벌레 한번 보고 나니까 좀 긴장감이 생기는데 게임이? 어떡하지? 오! 어우, 야, 이거 그냥 바퀴벌레 아니냐 이거 그냥? 오씨. 야, 권총이 더 센 거 같다.
그래 그래, 이게 맞지. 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벌레가 총 맞고 사는 건 좀 선 넘죠. 이 게임 컷신 생기기 시작하면 끔찍한 게임이 되겠다. 막 갑자기 지나가다가 막 공룡이나 막 벌레한테 갑자기 덮쳐지는 막 그런 컷신 나오면은 심장마비 뽑겠는데요? 몬헌처럼? 몬헌보다는 약간 아웃라스트 같은 거지. 아웃라스트. 아웃라스트 하다 보면 갑자기 막 지나가던 막 사람이 확 붙잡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근데 여기 지나가던 벌레가 붙잡는 거지 사람을. 와라라라라 하면서. 아, 못 올라가 젠장. <laughs> 아니 이거 녹음 이거 너무 집에서 헤드폰 마이크로 녹음한 거 티나서 좀 웃긴다 게임. 빠바 빠바바 빠바밤. 우와 우와, 짱룡이다.
<laughs>
짱룡 익룡이다.
Unbelievable.
와, 그래픽 좋은데요 이거? 이거 뭐라 하지 이거? 이거 육각형으로 생긴 거 이거. 아, 주상절리. 이거 화산섬인가 보다 여기. 근데 아직 공룡이 너무 안 보여요. 이런데 공룡 막 돌아다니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헬기다.
It looks like there's a bigger base up ahead. Maybe this will lead them to
Proud of every wound. The intruder has made it into the heart of our island.
침입자가 있다. 우리를 모두 위험하게 하고 있다. 우리의 유토피아를 보호해야 한다.
I repeat, the intruder is here.
뭐 이런 내용.
He is putting us all in danger. We must defend Planet B, our utopia.
오!
We've got a KIA!
이런 것도 구현했단 말이야?
In only a few days, the submarines shall return from the old world with advanced building supplies.
와씨.
Do not despair, for soon all of you will live like kings.
잠깐만, 이 게임 좀 어? 이런 것도 구현했단 말이야? 유토피아. 여기 아니야?
In only a few days, the submarines shall return from the old world with advanced building supplies.
유토피아가? 쟤네가 말하는? 근데 유토피아면은 공룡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쟤네 공룡 팬이야? 그럼 파충류 furry는 furry가 아닙니다.
Do not despair, for soon all of you will live like
Scaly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Looks like I'm not their biggest problem.
어? 와! 오! <laughs> 아, 귀여워. 아, 이거 사람들이 이거 새끼 공룡을 죽였나봐요 여기. 어? 그래서 어미 공룡이 저를 죽일 것 같아요. 살려줘요.
공룡 존나 세. 공룡 어떻게 잡지 저거? 자, 딱 보면 저 공룡이 지금 화가 나 있잖아요. 새끼가 죽어서, 그죠? 어? 어미가 지금 새끼가 죽어서 울부짖고 있잖아. 그죠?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죠? 삶과 고룡의 명복. 어? 아, 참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아, 우는 거 봐. 안타깝다. 아니, 잠깐만. 여기 올라가면 쟤한테 안 맞지 않나? 차. <laughs> 야, 얼굴에서는 스파크 튀긴다. 디테일 보소? <laughs> 하하, 내 뭐 할 수 있는데 임마. 어? 뭐 화나? 아, 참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못 올라오잖아. 못 올라오잖아. 어? 잠깐만, 뭔가 상호작용이 뜨는데 님들? 올라타기? 일단 올라타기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그죠? 낙대 먹겠지? 아, 있네. 어. 저 근데 상호작용 뭘까? 뒤로 돌아가서 쓰다듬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뒤로 들어가서 쓰다듬어서 위로하기라는 게 있는 거지. 그럼 저 공룡이 내 짱친이 되는 거임. 어때? 나의 추론? 가서 이제 상심이 크시겠어요 해볼까요? 엉덩이를 만지면 상심이 크시겠어요? 좀 논란이 있을 수도. 괜찮으세요? 상심이 크시겠어요? 상호작용이 안 되는데.
자, 이제 누가 새끼 공룡이지?
아, 그런 거야? 엄마. 컷! 나약한 공룡 새끼 컷! 아, 새끼 따라가는 거지. 공룡 나라에서 지금 오순도순 잘 살고 있을 거임. 오, 뭐야. 진짜 공룡 같은 공룡인데 쟤는? 울부짖는 중. 약간 알로사우루스 약간 그런 애 아닐까? 랩터는 아닌 것 같은데? 오! 오! 랩터 아닌 것 같은데? 랩터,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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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유, 아유, 아유. 아이, 손을 뻗지 마, 임마. 손을 뻗지 마. 계속 물리면서 손을 왜 뻗는 거야? 어? 어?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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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You're finally awake.
어? Finally awake. 뭐야?
<laughs> Don't worry. That little fella is completely friendly.
어, 착한 공룡인가봐.
The question is, Are you too?
뭐 조력자가 등장했네요.
You'll be alone.
대충 저 여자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 있는 회사를 다 쳐죽이고 동생을 찾는 스토리인가봐. Grab dinosaur. 오, 귀엽다. <laughs> 이게 내가 들고 있는 그 PDA를 이용하면은 <laughs> 얘네한테 공룡 울음소리를 흉내낼 수 있나봐요. 그래서 얘네한테 명령을 시킬 수 있나 본데? 야, 너 절로 가볼래? 저거 보이니? 야, 저거 보여? 절로 가서 저거 좀 뽑아줘. 저거 보이지? 어? 너 저거 안 하면 여기 들어가는 거야? 너 맛있어지는 거야, 임마? 야, 저거 해봐. 야, 저거 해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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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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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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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휴, 철복이 잘했다. 어휴, 그 셀프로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어, 가자, 가자. 친구야. 찡. 짠. 자, 절로 가봐. 오! 어, 제대로인데? 이거? 어, 길 뚫어졌다. 그래, 그래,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어? 그렇지! 어? 야, 저기, 저기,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Attack, attack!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Kind. An American tech billionaire, a poster boy for progress.
어? 오!
Where I come from, people care less about eggs every day.
맙소사!
Fair enough.
왜 안 가죠? 안 가지는데? 못 데려가나? Warning. 못 오나봐, 쟤는. 안타깝다. 어, 뭐야? 끝났어? 나쁘지 않은데요? 뭔가 게임을 잘 개발하면 괜찮은 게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 컨셉 자체는 좋아. 컨셉 자체는 재밌을 것 같아. 찐 목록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짜치긴 한데 나쁘진 않을 수도. 근데 약간 좀 뭐랄까, 개발 한참 걸릴 것 같은 불안한 느낌.